일상에서 통일을 만납니다. 지역 주민과 함께하는 통일문화행사 서울에서 통하나봄. 지금 시작할까요? 김포가압장은 1979년부터 2003년까지 서울 양천구와 강서구에 하루 12만 톤의 수돗물을 공급해왔습니다. 영등포에 아리수정수장이 생기면서 폐쇄되었던 공간이 예술교육의 거점으로 재탄생했습니다. 아직도 남아있는 가압장 시설의 흔적, 야외 수조가 있었던 곳이 오늘은 통일마당으로 변신했습니다.
수조 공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여기는 이제 지역 주민들과 서울 시민 그리고 예술가 그리고 이제 예술에 관련돼 있는 모든 사람이 함께하는 커뮤니티 공간이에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서로의 그 정보 교류와 또는 그 예술의 체험을 통해서 관계를 맺고 소통을 하는 공간이거든요. 그래서 평화와 통일도 이런 관계와 소통을 통해서 지속 가능한 발전적인 어떤 분위기로 더 성장했으면 좋겠습니다.
푸른 가을 하늘을 수놓고 있는 만국기들. 우리 눈에 익지 않은 낯선 국기들입니다.
여기 국기들 엄청 많잖아. 이 깃발들이 엄청 많지?
아저씨가 설명해 줄까? 여기 국기들 되게 많잖아. 근데 여기 지금 국기가 200개 있거든, 200개? 근데 200개 전부 다 우리나라 국기야.
어떻게 된 일일까요?
평화 통일이 되면 새로운 통일 국기를 하게 될 거거든. 그거를 이제 전 세계에 있는 예술가들이 다 모여서 한번 새롭게 만들어 본 거야.
다양한 디자인의 통일 국기를 보며 아직 가보지 않은 미래, 통일을 상상해봅니다.
되게 재밌는 체험을 할 수 있는 게 많아요. 이 근처에서 이런 통일문화행사 이런 게 잘 없어요. 근데 또 이렇게 지역에서 저희 동네에서 이런 거 하니까 꼭 저희 말고도 좀 많이들 오시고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행사는 지난 10월 15일에 개최된 부산에서 통하나봄 행사를 잇고 있는데요. 서울 양천구 지역의 퍼포먼스 그룹과 예술교육가들이 직접 행사를 준비하고 참여했습니다.
통일이란 주제가 한 명이 어떻게 합시다 이렇게 얘기하기는 좀 어려운 주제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지만 이 무대를 본 사람들 혹은 이런 통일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이 조금씩 조금씩 마음을 열고 서로들 다 화합하는 마음을 가지면 저희도 조금씩 진전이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가지고 무대에 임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나라 지역들을 지도에 붙입니다.
퍼즐을 맞추다 보면 어느새 통일 한반도가 완성돼 있는데요. 미션을 완수하면 통일의 등불을 밝혀줄 꿀초를 만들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통일 염원 기원초를 만들기를 진행을 하기로 했었는데, 어떻게 하면 통할지를 생각을 해서 문화재나 아니면은 낱말을 통해서 남과 북을 연결시키는 거를 생각해서 지도를 만들고 퍼즐을 맞추면서 각 곳의 위치를 확인하고 그러면서 같이 통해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으로 만들게 되었습니다.
이색적인 체험도 있습니다. 천정이 뚫린 원형수조 안에서 하늘을 바라보면 바깥과 다른 세상에 놓이게 됩니다. 백두산 천지에서 바라본 하늘은 어떤 모습일까요? 센터 외벽에는 한반도의 다양한 도시와 문화유산들이 그려져 있습니다. 방문자들이 직접 채색해서 완성해 가는데요. 가보지 못한 북한 도시에 대한 관심이 생깁니다.
저는 평양이요. 북한이라서 가본 적이 없어서요.
통일 OX 퀴즈 대회. 여러분도 문제를 한번 맞춰보세요.
북한 지역은 10개의 도로 구분되어 있다. OX. 네, 맞추셨어요. 1번 하자. 1번은 북한에서 강원도가 있다, 없다. 네, 맞추셨어요.
기념 촬영도 놓칠 수 없죠? 휴게존 옆에는 백두산 천지를 그린 벽화가 마련됐습니다.
사실 통일에 대해서 별로 많이 생각할 기회가 없는데 이렇게 지역에서 통일 축제가 열리니까 아이들도 좋아하고 저 역시 통일에 대해서 한 번 더 생각해보는 기회가 되는 것 같아서 되게 재밌고 뜻깊은 것 같습니다.
아, 아, 아.
어느새 통일이 우리와 함께 있습니다. 가까이, 더 가까이. 자연스럽게 만나는 통일문화행사 통하나봄. 다음에는 또 어느 곳에서 펼쳐질지 기대해 볼게요.